2023년 2월 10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의 강함으로 채워주실 주님을 기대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사무엘기상 10장 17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주님 앞에 모아놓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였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왔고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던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그러나 오늘날 너희는 너희를 모든 환난과 고난 속에서 건져낸 너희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나에게 요구하였다. 좋다. 이제 너희는 지파와 집안별로 나 주 앞에 나와 서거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앞으로 나오게 하니 주님께서 베냐민 지파를 뽑으셨다. 사무엘이 베냐민 지파를 각 집안별로 나오게 하니 마드리 집안이 뽑혔고 마드리 집안의 남자들을 앞으로 나오게 하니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다. 사람들이 그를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시 주님께 여쭈어 보았다. 그 사람이 여기 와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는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 사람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리고 나왔다. 그가 사람들 가운데 섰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이만큼은 더 커 보였다. 사무엘이 이 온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뽑으신 이 사람을 보아라. 온 백성 가운데 이만한 인물이 없다. 그러자 온 백성이 환호성을 지르며 임금님 만세하고 외쳤다. 사무엘이 왕의 제도를 백성에게 알려준 다음 그것을 책에 써서 주님 앞에 보관하여 두고 온 백성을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였다. 사울이 기브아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용감한 사람들이 사울을 따라갔다. 그러나 몇몇 불량배들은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할 수 있겠느냐 하고 떠들면서 그를 업신여기고 그에게 예물도 바치지 않았다. 그러나 사울은 못 들은 척 하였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여서 제비를 뽑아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인간의 연약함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영원하신 주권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그리고 손에 잡히는 왕을 더 얻기를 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미스바에 모여 제비를 뽑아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요구했던 왕을 얻음으로 만족하고 집으로 돌아가죠. 그러나 이들의 선택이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간과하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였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왔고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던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그러나 오늘날 너희는 너희를 모든 환난과 고난 속에서 건져낸 너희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나에게 요구하였다. 좋다. 이제 너희는 지파와 집안별로 나 주 앞에 나와 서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것은 보이는 사람이나 인간이 만든 제도나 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은 보이시진 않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으로도 표현하고 있는데요. 시편 121편 1절에서 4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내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내 도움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에게서 온다. 주님께서는 내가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신다. 너를 지키시리라 졸지도 않으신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지요. 인간으로 왕을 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사무엘기상 8장을 통해서 상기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 내용은 그렇지요. 너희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전쟁터로 데려갈 것이고 왕의 말이나 왕의 곡식을 거둔 일을 그리고 병거와 말을 다루는 것을 시킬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딸들을 통해서는 향유도 만들게 하고 요리도 시키고 빵 굽는 일을 시키게 될 것이고 결국 그 왕은 그들을 종으로 삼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번 묵상했던 것처럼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고 왕이 필요하다고 세워달라고 강하게 요구하지요. 사무엘기상 8장 19절 20절 말씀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러주어도 백성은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고 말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그 왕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의 요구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관용적으로 허용하시지요. 그리고 제비를 뽑기를 통해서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왕으로 뽑게 됩니다. 이렇게 세워진 사울의 반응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조금 더 살펴보시겠는데요. 먼저 사울의 반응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왕으로 뽑힐 것을 알고 있었지만 여전히 부담스럽고 부끄러워서 짐 보따리 사이에 숨어 버리지요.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베냐민 지파를 각 집안별로 앞으로 나오게 하니 마드리의 집안이 뽑혔고 마드리의 집안 남자들을 앞으로 나오게 하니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다. 사람들이 그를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시 주님께 여쭈어 보았다. 그 사람이 여기에 와 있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는 짐짝 사이에 숨어 있다. 이처럼 사울왕은 왕으로 세워질 때 겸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부족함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지요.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는 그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자리로 가지 않았기에 실패하는 인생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겸손한 자에게 은혜와 긍휼로 함께 하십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교만한 자는 결국 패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둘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백성들의 반응인데요. 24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백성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뽑으신 이 사람을 보아라. 온 백성 가운데 이만한 인물이 없다. 그러자 온 백성이 환호성을 지르며 임금님 만세하고 외쳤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하나 정도 더 큰 기골이 장대한 사울을 보고 매우 기뻐합니다. 사울의 키가 큰뿐 아니라 외모도 준수한 사람으로 그렇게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백성의 눈에는 이러한 사울이 자신들을 구원할 용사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그렇지 않지요. 외모는 그것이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그 대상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 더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사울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지지했던 지파의 인물이 아니었기에 사울이 왕 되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지요. 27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몇몇 불량배들은 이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할 수 있겠느냐 하고 떠들면서 그를 업신여기고 그에게 예물도 바치지 않았다. 그러나 사울은 못 들은 척하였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사람을 왕을 세웠지만 그 사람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자들을 성경에서는 그래서 몇몇 불량배들이라고 평가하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셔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에 우리는 흔들리고 마음을 뺏기게 될 때가 있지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 모든 일의 기준을 내 기준으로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며 설령 내 생각과 다르게 진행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주님 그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게 보이는 것에 우리 마음이 많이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보이는 그 어떤 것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을 둘 때가 참 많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으로 우리 주인 삼고 우리 삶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근원이 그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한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일을 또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뜨게 하시고, 설령 내 뜻대로 안 되는 그 모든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옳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